이 값들을 각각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자. 그럼 x-1, x-3, 뒤의 식은 x-2, x-4, 얘가 120. 이 식이랑 이 식이랑 엮고 이 식이랑 이 식이랑 엮으면 공통 부분이 나오는 게 보이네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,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120. X제곱 마이너스 5x를 large a라고 잡자. 그러면 a 플러스 4, a 플러스 6 마이너스 120은 0, a제곱 플러스 10a 마이너스 96은 0, a 마이너스 6, a 플러스 16은 0. 다시 식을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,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6은 0. 인수분해를 다시 하면 x 마이너스 6, x 플러스 1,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6은 0. 그럼 허근은 여기서 나오겠네. 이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 대입을 해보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5 오메가 플러스 16은 0. 그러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5 오메가는 마이너스 16이 되겠네요.